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윤지의 정원으로 당신을 소개합니다. 아니, 초대합니다. 아우, 한번 둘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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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자고요. 겁나게 꽃이 많을 때는 안 피고 지금 한여름에 꽃 지고 자르고 응? 난리굿을 쳐놓고 이제 찍는다는 나는 뭔지 나조차도 모르겠슈. 그때는 바빠서 못 찍었슈. 지금 작약도 지고 장미만 이제 피려고 합니다. 많이 폈었는데 제가 또 싹둑싹둑 다 지어서 잘랐어요. 어저께도 장마 오기 전에 자른다고. 어우, 노란 꽃도 보고 가고. 예. 어우, 장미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어저께 비 오기 전에 자른다고 많이 씀뿡씀뿡 잘랐쇼. 네, 백장미. 여기 보이시죠? 엄청나게 잘랐죠? 바닥에 날리고시죠? 예, 자른 거예요. 네, 넝쿨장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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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네에 있는 넝쿨장미, 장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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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넝쿨장미, 오예. 뒤에 수국이 마구마구 피려고 하는데 아직 안 폈슈. 으아리가 막 피고 지고 또 필 겁니다. 네, 뒤에 장미, 백장미, 백장미 밑에는 빨간 장미도 있는데 얘가 폈다 지었죠? 예, 백장미, 백장미, 장미, 장미. 윤지 사주카페, 어이구, 다 떨어지고 난리 났네. 어우, 이것은 꽃이 벌써 폈다가 지고, 장미도 어저께 제가 싹둑싹둑 싹둑싹둑 잘랐죠. 왜 잘랐냐? 이게 장마 오면은 이게 다 잘랐어요. 바닥에 날리고시죠. 바닥에 잘랐어요. 장마 오기 전에 싹 잘라야 그 다음에 새로운 게 쭉 올라오죠. 그래서 잘랐다는 거 아닙니까? 바닥을 보시면 카네이션, 어우, 어우, 이제 올라오시네. 이제 올라오셔. 네. 창가에는 백화등과 마삭이 있지요. 예. 쟤는 장미인데 아직 안 올라왔슈. 오, 얘는 뭘까요? 어허, 옥자마 꽃이 피었슈. 옥자마 꽃이 피었슈. 네.
얘는 호야예요, 호야. 아이고, 호야 하나 폈네, 하나. 네. 아우, 까꿍 토깽이. 아이고, 수국이 이제 피려고 막 합니다. 나중에 왕창 피면 사진 찍는 걸로. 네, 까봅시다. 저쪽에 장미가 더 환상이에요. 으흐, 장미가 겁나게 겁나게 많지요. 으흐, 저희 집 장미가 어마무시해요. 이거 누가 이거 보고서 그냥 몇 개 심었냐고 하는데, 나무 하나요, 하나. 하나에 이렇게 그냥 막, 어? 아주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엄청나게 달려갖고 그냥, 이게 한 가지에 막 이렇게 막 많이 달렸어, 가지에 그냥. 응? 어마어마합니다, 그냥. 응? 키도 그렇고 막, 응? 지붕 위로 올라가고 그냥. 응? 어마어마해요, 그냥. 멀리서 찍어볼까요? 가까이서 찍히지도 않아요. 얼마나 큰지. 예, 한 송이였어요. 네. 여기 또 다른 색깔 장미도 있죠. 네. 어우, 장미, 장미. 다른 색깔 장미, 장미. 네, 저 뒤에도 장미, 장미. 엄청나게 폈었는데 쇼츠만 찍고서 다 잘라버렸어요. 네. 백장미. 어우, 미니 장미가 이렇게 겁나게 많이 컸슈. 얼마나 얼마나 많이 컸는지 말도 못해요. 꽉 찼쥬? 오미 오미 오미. 꽉 찼슈, 꽉 찼슈, 꽉 찼슈. 가까이서 볼까요? 얼마나 이쁜지. 오미, 이쁘지요? 네. 뒤에는 백장미예요. 그 뒤에는 엄청나게 큰 수국인데 얘가 꽃이 피면 아주 환상의 수국이 됩니다. 얘는 뭐냐? 홍매실나무예요. 홍매실나무. 홍매실나무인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꽃이 몇 개 안 펴갖고, 꽃이 안 핀 게 아니라 그냥 우박 떨어지고 난리가 나갖고 열매가 몇 개 안 매달렸어요. 밑에는 뭐냐? 옆에는 딸기, 오른쪽에는 너도 나도 부추부추. 예, 그래요. 네, 한번 돌아보아요. 네, 아우, 여러 가지가 다 있죠. 노란 꽃 핑크핑크, 찔레장미, 환상이, 노란 노란 노랭이. 어우, 예. 어우, 별게 다 있죠. 보라돌이. 어우, 뒤에 있는 수국은 피면은 나중에 찍는 걸로. 네. 이제 찔레장미가 피기 시작했어요. 네. 뒤에는 수국이 아직 안 폈답니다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쭈루루루루루 찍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.